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깊은 고산지대로 이렇게 버섯 산행차 왔습니다. 어, 왔는데 주변에 보니까 산세가 너무나 좋습니다. 아주 바람도 선선하고, 어, 이곳에 사실 뭐 좋은 버섯을 보는 것보다도 이렇게 산행하고 하루 산속에서 좋은 공기 마시는 것만이라도 저는 아마 건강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산행하면서 어, 어떤 좋은 것이 있는지 제가 어, 보고 담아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곳에는 더덕이 줄기를 이렇게 국수나무를 쭉 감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고 위쪽에는 보니까 더덕이 꽃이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자, 어, 채취는 꽃이 피어 있어서 어, 이세 종족 번식을 하라고 그대로 두겠습니다. 채취 안 할 겁니다. 자, 더덕 잎만 잘 보십시오. 주변에 오니까 지금도 더덕 향이 물씬 풍깁니다. 자, 그 위쪽에 보니까 아우, 제가 지금 비탈이 너무 심해서, 비탈길이 이렇게 경사도가 심해서 발을 대기 어렵습니다. 자, 이곳에 보니까 어, 쌀이버섯이 위쪽에는 이미 조금 나이를 어, 세월이 좀 지났습니다. 밑쪽에는 쌀이버섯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보이시죠? 쌀이버섯. 어, 이렇게 흰 것은 먹을 수 있는데 그거 외에 붉은색이나 노란색이 진하게 나는 것은 그냥 사용하지 마십시오. 물론 채취해서 집에서 소금을 조금 넣고 데쳐서 한 두 시간 이상 우려내고 드셔도 됩니다. 자, 쌀이버섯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채취를 하실 때는 그대로 밑에 뿌리채 채취를 합니다. 한 다음에는 아래쪽에 붙은 이 부분에 흙을 대충 최대한으로 떼내고 가방에 넣으십시오. 자, 쌀이버섯 잘 보시죠? 어, 식용입니다. 이 녀석도 데쳐 가지고 살짝 초집을 해서 먹거나 아니면은 버섯 전골 해가 먹으면은 맛 좋습니다. 자, 잘 한번 보시고요. 어, 쌀이버섯입니다. 자, 이 녀석, 여기는 보니까 우리가 식용할 수 없는 어, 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물버섯 종류네요. 제가 한번 캐 보겠습니다. 자, 보이죠? 어, 뒷면은 광공은 약간 이렇게 작은 구멍들이 무수하게 나 있죠. 어, 그물버섯입니다.
앞쪽에는 어, 멧돼지, 돼지 우리가 아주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자, 주로 산을 다니다 보면은 어, 이렇게 약간 땅을 좀 파고 주변에 있는 낙엽을 전부 끌고 모아 가지고 이렇게 돼지가 사는 멧돼지 우리를 만들어 놓고 있죠. 어, 지금은 보니까 멧돼지가 집을 나갔는지 이사를 갔는지 어, 집이 보니까 이제 묵은 집입니다. 터만 크게 남아 있고요. 이 터를 보면은 돼지의 크기를 알 수 있죠. 이런 정도면 돼지가 아주 황소만 큰 돼지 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자, 제가 이렇게 산속을 그냥 헤매고 있습니다. 저 혼자 엄청 힘들게 어렵게 파고 있는데, 아, 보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숲이 너무 울창합니다. 자, 보이시죠? 저는 헤매고 풀밭을 헤집고 다니며 풀나무를 관찰하는 것이 제 거의 직업입니다. 자, 잠시 좀 쉬면서 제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여기는 잣나무가 많이 있네요. 많이 있어서 어, 보니까 바닥에 아주 이렇게 키 작은 이러한 약초들은 별로 없습니다. 나중에 저쪽에 한쪽으로 나가서 좋은 약초도 있으면 제가 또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산을 다니다 보면은 어, 보통 사람도 이렇게 길을 따라 다니거나 아니면 길을 만들어 다니죠. 와, 그런데 지금 자, 여기에 보니까 아주 귀한 식용 버섯이 있어서 제가 잠시 올라갑니다. 자, 봅시다. 뭐인가. 자, 보시죠. 어, 참나무 밑에 나 있는 뽕나무 버섯 붙인데 어, 나이가 이제 좀 지났습니다. 한마디로 노균이죠. 노균. 자, 제가 하나만 채취해 볼게요. 자, 자, 보시나요? 밑에 어, 밑면을 보니까 주름살 무늬가 있고, 대는 어, 두께가 약 한 육, 칠 밀리미터, 길이는 약 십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자, 보시나요? 이 녀석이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부치. 자, 아주 식용으로 맛있죠. 제가 다발채 한번 떼 보겠습니다. 주로 이렇게 한 다발씩 나오죠. 다발씩 나옵니다. 자, 제가 지금 나무 밑에 넣어 볼게요. 자, 자, 보입니까? 뽕나무 버섯 부치. 어, 시기가 조금 지나서 식용을 먹기는 조금 곤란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그냥 이렇게 아주 비탈 험한 길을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보니까 잎이 넓은 나무가 있나요? 자, 이 녀석이 어떠한 나무인지 한번 제가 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 어, 그렇게 키가 크지 않습니다. 전체 키는 약 한 뭐 이, 삼 미터 정도 되나요? 이 정도 크고 잎이 아주 둥그스름한 넓죠. 쪽동백 나무입니다. 쪽동백. 자, 이 쪽동백은 아주 귀하게 약용하는 나무입니다. 자, 산속을 그냥 하루, 오늘 지금 현재 저는 약 여섯 시간째 걷고 있습니다. 자, 이 앞쪽에도 지금 보니까 돼지 우리가 아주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근데 지금은 돼지가 이사를 갔는지 안 보이네요. 저는 지금 오늘 약 여섯 시간째 걷는데 물 이 리터 한 병 가져왔더니 이미 다 먹었습니다. 이제 물도 거의 다 돼 가고, 거의 아마 얼마 안 가서 이렇게 하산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아, 산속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산속에 이렇게 풍경 잘 보시고, 뭐 아주 큰 산에 와서 특별한 대물을 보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다니면서 제가 평소에 많이 보지 못했던 것을, 또 잘 못 보던 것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제가 보고 있죠. 자, 자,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어우, 너무 힘듭니다. 자, 그런데 잠깐 여기 지금 현재 참나무 밑에도 뽕나무 버섯 부치가 아래 위로 두 묶음이 가득 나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아주 맛있는 식용버섯이죠.
주로 이렇게 뽕나무 버섯이나 뽕나무 버섯 붙이가 보면은 이렇게 나무 붙은 부위에, 즉 그루터기에 나오거나 아니면은 나무에 바로 붙어서 이렇게 다발로 묶어보면 나오죠. 자, 어이구, 다 보이시나요? 자, 밑에 있는 것도 제가 이렇게 좀 채취를 해서 함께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한번 구월 약 한 말 정도까지 나오시면은 이러한 뽕나무 버섯, 뽕나무 버섯 붙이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어, 이런 뽕나무 버섯이나 뽕나무 버섯이 붙이가 많이 나오는 곳에 또 이렇게 오월경 나오면은 어, 천마를 볼 수가 있죠. 자, 자 보이시죠? 제가 지금 채취한 거 다 놓아놨습니다. 자, 이거 가져가서 오늘 저녁에 버섯 전골을 해 볼까 합니다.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자, 큰세상 약초꾼의 장비 한번 보세요. 목에 오늘 수건 둘렀다가 수건 너무 다 젖어서 짜가지고 하나는 가방에 집어넣고 두 번, 두 번째 또 꺼냈는데 이것도 다 젖어서 조금 전에 짰습니다. 짜고 장갑도 있고요. 어, 명품 곡괭이. 이런 곡괭이 없으면은 사실 상, 산행 못합니다. 반드시 짚고 다니고 또 뭐 이렇게 뿌리식물을 채취할 때는 꼭 필요하죠. 안전 스틱입니다. 이거 없으면은 삐달에 어떤 짓도 갈 수 없죠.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채취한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대충 한번 볼게요. 어, 백수 큰 것이 하나 있고, 또 이쪽에 작은 가방에는 오늘 채취한 버섯 종류가 좀 들어 있습니다. 어, 많이 채취하지 않죠. 조금 꼭 필요한 것만 제가 채취해서 갈 겁니다. 저도 지금 잠시 물 한 잔 먹었으니까 또 출발! 산을 지금 올라간 중인데 지금 앞에 보니까 아주 깔끔한 멋있는 버섯이 있어서 잠시 제가 이렇게 또 어, 땅바닥에 들어 누웠습니다. 아, 자 볼게요. 자, 멋있죠? 아주 뭐 곤봉 같고, 그죠? 어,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옆에 가볼게요. 어, 여기에도 있고, 또 어딥니까? 저 옆에 보니까 지금 어, 여기 쪽이네. 여기 보니까 거기도 하얗게 지금 낙엽을 둘러쓰고 올라오는 중입니다. 자, 먼저 이 녀석 한번 볼게요. 자, 어, 무슨 버섯인지. 자, 이렇게 생긴 거 보면 우리가 닭다리 버섯도 있고요. 어, 이 녀석은 위에 갓 표면 한번 보겠습니다. 갓 표면에 보니까 아주 가시처럼 나와 있죠. 이 녀석은 흰 가시 광대버섯입니다. 흰 가시 광대버섯. 어, 보이나요? 어, 흰 가시 광대 버섯입니다. 자, 다시 한번 돌려보고, 자, 뿌리 한번 잘 보고, 뿌리에 보니까 아주 작은 이렇게 실뿌리가 달려 있네요. 흰 가시 광대. 어, 그 다음에 요보다 조금 더 퍼진 옆에 컷을 한번 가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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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니까 이 녀석은 어, 조금 더 폈습니다. 자, 제가 뽑았습니다. 자, 밑면 볼까요? 밑면 어, 주름 이렇게 관공이 있고요. 음, 밑에 뿌리 쪽에는 한마디로 닭 다리 같죠. 어, 흰 가시, 가시 광대 버섯입니다. 아, 또 잠깐만. 자, 자, 여기도 와서 제가 낙엽을 둘러쓰고 이제 막 올라오는 녀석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버섯 관측 해 볼게요. 자, 지금 여기도, 자, 제가 좀 치우고, 자, 보겠습니다. 어, 갓 표면에 보니까, 어, 돌기가, 즉 가시 같은 게 가득 있죠. 어, 이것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자, 뽑았습니다. 자, 흰 가시 광대 버섯. 자, 보시나요? 어, 이쪽은, 뒤쪽에는 뭐 벌레가 파먹었습니다. 파먹었고, 한쪽은 이쁘고 그대로고요. 자, 흰 가시 광대버섯. 조금 전에 제가 채취한 거하고 함께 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자, 여기 놓고. 하, 자, 보시죠. 흰 가시 광대버섯. 밑면, 밑쪽에, 뿌리 쪽에는 닭다리처럼 아주 살이 튼실하고, 그 다음에, 어, 갓 아래면에는 주름이 이렇게, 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윗면, 즉 갓 위쪽에는 가시 같은 작은 돌기가 가득 솟아 있네요. 자, 흰 가시 광대 버섯. 자, 먹지 않습니다. 이건 쌀이버섯도 올라오고요. 자, 보시죠. 쌀이버섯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는 약, 어, 일곱 시간을 산속을 걸어 다니며 많은 이렇게 촬영도 하고 또한 이렇게, 어, 많은 버섯도 만났습니다. 오늘 물도 엄청 먹었고 걷기도 많이 걸었죠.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땀 많이 흘리며 산속을 열심히 산행하시면은 바로 이것이 최고의 보약이 될 겁니다.